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디, <clears throat> 아, 기도 잘 하셨습니까? 아, 에, 우리 절에서는 이제 보통, 에, 회향을 잘 해야 된다 그래요. 회향. 아, 회향을 잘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회향이 바로, 어, 자기한테 공덕이 바로 오는 것이 바로 회향 공덕이에요. 그래서 회향을 잘 해야 바로 공덕이 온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면서 에, 보시로서 어, 베풀고, 그 다음에 기도로서 어, 자기 마음을 비우고, 또 자기 마음에 그동안 기도했던 그 공덕까지도 다 비우는, 그래서 철저히 비우는 것이 바로 아, 회향 공덕이라고 해요. 그래서 비워야만이 예, 그 공덕이 예, 채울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제 주위에서 스님들, 스님들 다 나가버렸네.
그래서 예, 불교적 어떤 것은 다 철저히 비우는 데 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에, 우리는 에, 그 이러한 기도나 이러한 수행을 평상시 생활화하지 않습니다.
문자 공지 한번 해야 되겠는데. 고창 스님.
항상 생활화하는 그러한 불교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것은 에, 이렇게 기도할 때만, 아니면은 어떤 특정한 때만 어떤 불교적 어떤 수행이나 신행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해야 된다. 평상시. 평상시 항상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 또 항상 베푸는 마음이 평상시 생활 가운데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한번 기도 회향을 이렇게 기점으로 우리 불자님들께서 올 한 해 우리가 두 가지 실천을 하는 것이 어떨까, 어떻겠는가 제가 한번 제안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수행 실천이다. 이게 하루에 한 가지 수행 실천을 하면 되겠다. 했으면 좋겠다. 뭐냐면 바로 기도든 뭐 수행이든 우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염불, 금강경 독송, 참선, 절, 어느 것이든지 하루에 한 가지씩 매일 하는 거예요. 하루에 매일 한 가지씩 실천하는 겁니다. 그건, 그것이 이제 수행 실천이에요. 올 한 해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거창한 걸 잡으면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 뭐 금강경 독송 한 편 한다든가, 아니면은 에, 관세음보살 염, 염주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에서 백팔 독 한다든가, 금강경 한 편도 조금 많다 그러면 반편, 그것도 많다 그러면 에, 사구게만 해도. 아, 그래서 이제 에, 참선도 어, 십 분 참선 중요합니다. 십 분에 참선도 주무시기 전에 딱 앉아서 십 분 동안 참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참 매일같이 올 한 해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수행 실천을 한번 같이 해보자라고 한 겁니다. 한번 이것이 이 기도를 어떤 기간을 두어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작은 거라도 매일 꾸준히 빠지지 않고 같은 것 가지고 같은 시간에, 예, 항상 같은 시간 내에 이렇게 시-, 꾸준히 하는 것, 이것이, 예, 용맹정진하고 일주일간 한 달간 용맹정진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 올 한 해는 오늘 이렇게 해양한 그런 기점으로 시-, 해서 오늘 여러분들, 예, 오늘 하루에, 예, 내가 수행을 뭘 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수행 실천을 하나를 탁 해서, 예, 이렇게 메모를 하나 수첩에 오늘 수행 실천 뭐 했다고 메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에, 보살행 실천이에요. 수행 실천, 보살행 실천이다. 보살행은, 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아니면 다른 어떤 단체에게, 에, 보시하는 것도 보살행 실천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절에 와서 자원봉사하는 것도 보살행 실천이고, 아, 그리고 내가, 아, 돈도 없고 또 시간도 없고 그런데 뭐 줄 것이 별로 없어요. 그럼 뭐 어떻게 했어요? 마음만, 예, 마음으로라도 내가, 내가, 예, 저 누구네 집 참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응? 아니면 이 절이 이렇게 불사를 열심히 하는데 이것이 원만하게 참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하나 하는 것만 해도 그것도 보살행이에요. 그래서 마음, 마음 하나 실천하는 것, 마음으로 실천하는 것, 그 다음에 말로써, 말로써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 해주고 또 좋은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것, 이런 것도 또한 보살행 실천이에요. 그리고 또 몸으로, 몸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몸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것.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어떤 것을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보살행 실천입니다. 그래서 보살행을, 수행과 보살행을 함께 하루에 하나씩 딱 한 가지씩 더 많이 하게 되면은 에, <clears throat> 많이 하면 좋은데 그게 잘 안 돼요. 에, 그래서 항상 내가 아, 올해는 오늘은 에, 이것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에, 내일은 뭘 하겠다. 아니면 한, 한 가지씩을 계속 꾸준하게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일같이 에, 수행 실천, 보살행 실천을 하는 우리 봉은사 불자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수행은 우리는 보통 에, 그러잖아요. 아, 맑고 향기롭게, 그죠? 맑고 향기롭게 이런 표현을 많이 봤죠? 말, 맑다라고 하는 것은 수행을 통해서 나를 맑게 하는 거예요. 수행을 통해서 매일같이 수행을 통해서 나를 맑게 하고, 향기롭게 뭐냐? 향기롭게는 보살행 실천이에요. 보살행 실천하면서 이 사람한테는 향기로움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맑고 향기롭게 하는 데는 바로 수행과 보살행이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것은 이렇게 정초 기도 기간 동안에 일주일간 이렇게 이렇게 빡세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매일같이 이렇게 수행과 보살행 실천하는 봉은사 불자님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이렇게 정초 기도한 공덕으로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이 항상 행복하시고 또 원하시는 모든 것 다 원만하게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것은 오늘 일이 많대. 이제 제도 지내야 되고 또 가서 서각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서 많다고 좀 간단하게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여튼 오늘 한 해 기도 원만히 잘 하셔서 오늘 이러한 기도가 에, 쭉 이어질 수 있도록 아, 여러분들 쭉 한 해 아니면 이 아주 세세생생 쭉 이어질 수 있도록 하루에 한 가지 수행 실천, 한 가지 보살행 실천 잊지 마시고 항상 하셔야, 그래야 내가 꾸준히. 우리 보통 보면 염불에 보면 명운가피력 있죠? 명운가피력. 예, 명운가피력. 이 가피 중에 세 가지가 있어요. 아, 현전가피, 그 다음에 몽중가피, 그 다음에 명운가피 이렇게 있어요. 현전가피는 실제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서 이 가피력을 주는 거예요. 몽중가피는 꿈속에 나타나서 뭐 주는 거예요. 근데 가장 그 염불에서 다른 건 안 나오, 나오지 않습니다. 아, 명운가피다. 이것은 에, 내가 특별히 괴로울 것이 안 생기는 거예요. 또 항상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게 명운가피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꾸준한 하루도 빼지 않고 하는 꾸준한 수행과 보살행 실천이 바로 명운가피력을 얻는데, 예, 그 꾸준함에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봉은사 신도님들은 항상 그렇게 꾸준하게 이 두 가지 실천을 하루에 매일같이 할 수 있도록 권합니다. 감사합니다.